안녕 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오늘은 찍찍찍찍찍찍찍 찍찍찍찍 찍찍찍찍 음, 음. 귀여운 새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깜찍하죠? 융. 자, 색종이는 자, 이렇게 한 장의 색종이가 있다면 사분의 일 종이에 색종이만 필요해요, 친구들. 자, 새의 크기는 이렇게 아주 작습니다. 자, 색종이 한 장 준비해 볼까요? 그리고 새의 눈과 날개를 그려줄 펜 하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준비가 되었을 것 같은데 한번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슝. 자, 먼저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서 이렇게 십자 모양의 표시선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부리를 만들 건데, 자, 부리의 길이에요. 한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까지는 안 되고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주고요. 노란색 새를 만들어 줄 거야. 뒤집어서 가운데를 향해서 삼각으로 이렇게 쓱쓱쓱 접어줘요. 왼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왼쪽으로 보는 쇠를, 새를 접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머리 부분이 되죠? 얘를 이렇게 접는데 어디까지 접냐면 요 선이 여기에 일직선이 되도록 접는 거예요. 요 꼭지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접어줘요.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여기 나오지 않았죠? 이렇게 접어주고 아랫부분을 반 접어줘요. 요 위에까지 이렇게. 짠.
자, 그리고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조금 옆으로 길게 이렇게 요 너비가 이렇게 조금 길게 대각선으로 접어주고요. 자, 여기 위에 윗부분 뾰족한 부분을 여기가 머리 부분이에요. 이렇게 살짝만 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넘겨볼까요? 슝! 귀여운 새가 완성되었네요. 짠! 자, 이제 눈과 날개만 그려주면 돼요. 짠! 사인펜으로, 네임펜으로 눈을 슝 그려줬어요. 이제 날개도 여기 있죠? 여기에 짠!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짹짹짹짹짹 짹짹짹짹짹 안녕 얘들아. 너무 귀여운 새가 벌써 금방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작은 슥슥이와 같이 모두 완성한 친구들 좋아요 클릭 클릭 많이 많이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구독, 알림 기능까지 있으니 많이 많이 활용 바랍니다. 친구들. 오늘은 귀여운 짹짹짹짹짹짹 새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접어보았어요. 짹짹짹짹 예쁘게 접으세요. 안녕.